이번 시간에는 원로프 2회 감고 끝가닥 감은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대지대 감은 후 이게 원로프고 이게 끝로프입니다. 원로프에 2회 감고 한 번, 두 번 감았습니다. 여기서 이게 가닥이죠. 가닥에 한번 감고 이 로프를 두 개의 고리 속으로 통과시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면 튼튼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원로프 2회전 하나, 두 번이죠. 반대 로프 1회전, 뭐 방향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두 개의 고리 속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당겨주죠. 여기서 한 매듭을 해주면 더욱 안전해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원로프, 긴 로프죠. 긴 로프에 2회전 한 번, 두 번, 반대 가닥에 한 번, 그 가닥을 두 개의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바짝 당겨줍니다. 매듭은 항상. 그래서 좀 더 안전을 위해서는 한 매듭 내지 옥매듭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해체할 때는 당겨주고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